여러분들의 포트를 빨갛게 물들여줄 작전명 올레드 순서입니다. 지금 이 시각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들, 그리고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타깃주들까지 만나보시죠. 그렇다면 오늘도 현장에서 함께해주고 계시는 우리의 반장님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올레드 반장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장님, 오늘 현장 상황도 브리핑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장 초반 일 퍼센트 이상 빠지며 삼천이백 선을 내줬지만 빠른 낙폭 축소와 반등 흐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기준 변경 발표로 변동성이 확대됐지만 개인과 외국인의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와주면서 지수 회복을 이끌고 있습니다. 어, 수급을 보시면 장 초반 매도하던 외국인은 이천삼백억 원 순매수로 전환을 했으며 기관은 천억 원 정도 순매도를 기록 중입니다. 전일 강세를 이어갔던 삼성전자는 숨고르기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관세협상 수혜주로 조선주 등이 강세를 좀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미국과 이유의 그 무역협정 체결에도 트럼프 대통령의 세계 관세 발언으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확대 기대감으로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 일 점 육 퍼센트 이상 오르며 기술주 강세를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와 그리고 미국 고용보고서 발표를 앞두고 국내 증시는 관망세가 좀 짙어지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 급등도 좀 부담이 좀 작용이 되고 있는데요. 한미 협상과 그리고 글로벌 관세 불확실성 속에서 업종별 차별화 장세가 이어질 수 있는 만큼요. 시장은 대외 변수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은 지수의 방향성보다는 수급별, 섹터별 순환매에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종목별 차별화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 어떤 이슈가 있는지 꾸준히 잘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장 흐름에 대해서 함께 점검을 해봤고요. 그렇다면 반장님의 지난 타깃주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님, 어제 주신 타깃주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제 방송에서 제가 공개했던 타겟주는 바로 한택이었습니다. 우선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한택은 추천 직후부터 강하게 치고 올라오더니 오늘 장중 십 퍼센트대 수익을 좀 안겨줬습니다. 추세는 이제 완벽히 우상향으로 궤도를 바꿨죠. 한택의 매매 포인트를 다시 한번 상기해 보겠습니다. 어, 트럼프 행정부의 엘엔지 프로젝트 발주 재개 기대감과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와의 협력으로 에스엠알 프로젝트 동반 성장 가능성까지, 거기다 이제 상반기 특수재질 화공기기 수주만 벌써 구백억을 넘게 해놓은 상태이다 보니까 하반기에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 수주 시에는 연간 최대 실적 갱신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베크레, 베크텔이나 케이비알, 제이지씨 등 글로벌 이피씨와 협업하면서요, 열 교환기 그리고 리액터 등 특수 재질 기반 고부가 화공 장치의 독보적 기술력까지 확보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은 어제 제가 눌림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좀 매매를 하셔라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눌림 구간에서 안내를 드렸고 오늘 갭이 잘 떠주면서 장중에 급등 흐름을 나타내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죠. 추세적인 부분들은 제가 저점을 이렇게 계속 높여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수급, 외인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군들, 거기다가 이제 시장 분위기에 맞는 이런 시황까지 맞춰서 모멘텀이 있는 종목군들은 계속 추적 관찰하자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앞서서 보시면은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나오는 차익 실현 매물들이 있습니다. 이 구간을 오늘 요번에 뚫어주면서 돌파 시에는 전고점 흐름까지도 좀 상승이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 정리해서 보시면요. 어, 현재 제가 강조한 이 모든 포인트가 하루 만에 이제 십 퍼센트 수익으로 좀 증명이 됐습니다. 이게 바로 작전본부의 타겟주의 힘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요즘 시장 정말 좀 어렵습니다. 좀 빠른 순환매 속에서 종목 하나 잘못 고르면 바로 손실인데요. 우리 타겟주는 요즘에 추천만 했다 하면 급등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타겟주 역시 시장 최전방 그리고 한미협상 최대 수혜주로 좀 엄선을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타이밍을 놓치면은 후회할 종목인데요. 지금 바로 아래 큐알코드 스캔하셔서 작전본부로 들어오세요. 제가 오늘의 타겟주와 그리고 매매 전략 그리고 시황 포인트까지 실시간으로 모두 공개하고 있습니다. 늦으면 이미 다른 사람들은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들어와야 할 때입니다.
네, 어제 타깃주 한택 지금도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불 켜내고 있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런 타깃주는 작전본부에서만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작전본부 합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반장님과 함께 오늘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들도 하나씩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용의주로는요, 삼성 에스디아이 챙겨주셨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오늘은 약간 눌리고 있던데 오늘 봐야 하는 이유가 또 뭘까요, 반장님?
이제 바닥에서부터 잡아갈 종목군들을 이제부터는 좀 선점을 할 타이밍이 왔다라고 좀 보고가, 보고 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요, 전기차 시장 둔화로 배터리 업계가 숨고르기를 하는 사이에 새로운 블루오션이 열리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번에 일조 원 규모의 국내 이에스에스 중앙계약 시장에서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싹쓸이하면서요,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는데요. 이제 이에스에스 시장의 왕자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다시 가져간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요, 총 오백사십 메가와트급 규모의 이에스에스 중앙계약 시장에서 뭐 전남 진도, 고흥, 영광, 뭐 무안, 안자, 읍동 등 여섯 개 사업지를 확보를 하면서요, 총 사백육십오 메가와트의 물량을 따냈습니다. 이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 등 경쟁사를 크게 앞서는 결과로요, 업계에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의 기술력과 안정성을 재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대형 수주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국내 이에스에스 시장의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을 하면서요, 향후 추가 프로젝트 수주에서도 우위를 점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기차 수요 둔화는요, 사실 배터리 제조사들로 하여금 새로운 성장 동력을 이에스에스에서 좀 찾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는 전력을 저장하고 필요시에 방출해가지고 전력망 효율을 높이는 핵심 인프라로서요. 신재생 에너지 확대와 그리고 데이터 센터 수요 폭증과 맞물려서 글로벌 폭발적 성장세가 예상이 좀 됩니다. 이에스에스 시장은 올해 이백삼십오 기가와트시에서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육백십팔 기가와트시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번 대형 수주를 발판으로 해외 이에스에스 시장 진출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가장 큰 이유는요, 안정성과 가정, 가격 경쟁력의 조화인데요. 자체 개발한 삼성 배터리 박스의 그 직분사 소화 시스템을 적용해가지고 화재 확산을 원천 차단하면서요, 엔씨에이 기반의 이에스에스 제품으로 기술력에서 확실한 우위를 좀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울산 공장 생산 체계를 통한 Made in Korea 신뢰성은 글로벌 고객사들에게 강력한 어필 포인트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바닥을 좀 다지기 시작을 했어요. 보시면은 앞서서 이렇게 쭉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이제 하락이 멈추고 바닥에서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스에스 성장에 대한 부분이 부각될 수 있는 시점인데요. 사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이런 다른 이에스에스 쪽은 이제 벌써 움직임이 나온 상태고요. 확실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바닥권에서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구간에 왔다 보니까요. 이십만 원 밑에서는 좀 적극적인 매수세가 가능하고요. 반등 시에는 이십이만 오천 원 안착 여부부터 확인을 하면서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서는지 우리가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지금 단순한 전기차 배터리 강자를 넘어서요. 차세대 인프라, 에너지, 에너지 인프라 리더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시장의 성장폭은 아직 시작일 뿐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싸게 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는 만큼 저가 매수의 찬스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용의주 삼성 에스디아이였습니다.
네, 이에스에스 시장의 왕좌 다시금 삼성 에스디아이에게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바닥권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받쳐주고 있는 만큼 지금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두 번째 용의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챙겨주셨고요. 구십구만 원 윗구간도 터치를 하면서 황제주의 자리를 엿보고 있습니다. 반장님.
네, 맞습니다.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정말로 엄청난 상승을 나와주면서 추세를 잘 이어가는 모습인데요. 우선 전쟁의 패러다임이 좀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ai가 무기 체계를 지배하고 그리고 그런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이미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부터 AI 기반의 교전 통제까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시장에서 혁신의 최전선에 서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이제 최근 전쟁은요, 병력 부족과 그리고 전장 환경 변화로 무인 체계는 보조 수단이 아니라 이제 주력 전투 플랫폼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객체 인식이나 아니면 자율주행, 교전 통제 등 AI 기술을 단계적으로 탑재하면서 차세대 전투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이제 단일 소프트웨어뿐만이 아니라요, 이를 실전 적용할 수 있는 하드웨어 플랫폼까지 직접 개발을 하고 있다 보니까 AI를 접목한 그런 통합 방산 솔루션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는 벌써 케이 나인 자주포나 레드백 장갑차 등 기존 주력 무기 플랫폼에서 쌓아온 기술력이 뒷받침하고 있어서 시너지가 극대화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일곱 종의 지상 무인체계 플랫폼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이제 개별 무인 플랫폼을 소형, 중형, 대형으로 재편을 하고요. 여기에 이제 다양한 임무 장비를 탑재해 계열화하는 전략입니다. 최근에 유럽 그 밀렘 로보틱스와 협력해가지고 최신 궤도형 유지브이 그리고 티알티, 알씨브이 공동 개발에도 나섰는데요. 특히 이제 십오 톤급 전기 추진 궤도형 미니 전차 개발은요, 소음이 거의 없는 차세대 무인 전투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칠 년 시제 차량 출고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AI 인식부터 자율주행, 교전 통제, 지휘, 경, 지휘 결정까지 아우르는 AI 통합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독자 개발한 해모스 플랫폼은요, 객체 인식 AI를 시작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 환경 AI, 그리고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지휘 결정 AI까지 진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제 주야간 전방위 상황 인식과 그리고 자동 탐지, 무장 연동을 가능케 하는 AI 헌터 킬러 기술은요, 이미 레드백 장갑차와 케이아이, 케이나인 자주포의 일, 일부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는 미래형 전투 시스템의 게임 체인저가 될 핵심 기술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이제 백만 원 돌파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구십구만 칠천 원까지 돌파해주는 모습인데 신고가가 나왔죠. 지금의 상승 추세는 다시 한번 좀 이어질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요번에 이제 백만 원은 아마 쉽게 돌파를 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황대주에 안착을 해줄 것 같고 일단은 일단 백만 원 돌파 이후에 천장이 뚫린 만큼 백십만 원까지는 열어놓고 보셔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최근에 이런 백만 원대 근접한 수준으로 끌고 갔던 거는 외인 기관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외인 기관의 매수세가 빠져나가는지 아니면 좀 더 이어지면서 백만 원을 안착해주는지는 확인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리해보시면요. 에이아이와 그리고 방산의 융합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미래 전쟁의 룰을 바꾸는 ai 무기체제 리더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황제주에 등극하면서 추세를 이어갈지는 추적 관찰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요. 꼭 수급적인 부분들 같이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였습니다.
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지금의 이 상승 추세 조금 더 이어갈 수 있겠다라는 전망 주셨습니다. 백만 원 넘어서 백십만 원 선까지 안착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자, 그렇다면 작전명 올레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과연 오늘의 타겟주는 어떤 종목일지 그 단서부터 만나보시죠. 오늘의 작전명 바로 배터리입니다. 최근에 반장님께서 배터리나 이차 전지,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우리에게 좋은 타겟주를 또 언급해 주셨던 만큼 오늘 타겟주는 어떤 종목일지 기대가 큽니다.
네, 오늘의 타겟주는요. 어, 한때 단순히 포장재 기업으로만 여겨졌던 회사가요. 이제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판을 키우는 기업으로 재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수년간의 치열한 연구개발 끝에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파우치 필름을 상용화에 성공하면서요. 그동안의 시장을 지배했던 해외 강자들의 정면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타겟주인데요. 타겟주는 이제 전기차용 배터리 필름 양산 체계를 완성을 했고요. 그리고 글로벌 배터리 제조사에 본격적으로 공급을 시작을 했습니다. 파우치 필름은 유연성과 경량성 덕분에 고에너지 밀도 구현에 유리하면서 안정성과 생산성 면에서 강점을 가져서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소재로 꼽혀왔습니다. 특히 이번 상용화는요, 단순 기술 확보를 넘어서 세계 최고 수준의 품질을 기준으로 요구하는 글로벌 배터리사들의 테스트를 통과해가지고 대규모 양산 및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에서 산업계의 판도를 바꾸는 사건으로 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전기차 시장은요, 연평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 초고속 트렌드로 이어가고 있기는 한데요. 이에 따라서 배터리 소재 시장은 수요 폭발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급성장 중입니다. 어, 증권가에서는요, 타겟주의 파우치 필름이 글로벌 선두 기업에 필적하는 품질 경쟁력을 확보했으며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넘버원 국산 대체제로 보고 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 등 국내 대형 배터리 기업과의 협력은 물론이고요. 향후 유럽, 미국 오이엠사들과의 직거래 가능성까지 열리며 성장 모멘텀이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타겟주는 과거 포장재 전문기업이라는 한계를 과감히 벗어 던졌습니다. 그래서 축적된 고기능성 필름 제조 기술력에 알앤디를 집중적으로 하면서요. 내화학성, 그리고 내열성, 절연성 등 배터리 필름의 까다로운 요구 조건을 완벽히 충족하는 고부가가치 제품을 탄생을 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업 다각화를 넘어서 국내 이 차 전지 산업 경쟁력 강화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략적 포지셔닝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 파우치 필름 상용화는요, 타겟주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는데요. 단기 박스는 잘 돌파를 해줬고요. 최근 외인기관의 대량 매수도 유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까지 대량으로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추세는 당분간은 이어질 전망으로 이번 눌림을 좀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한미 관세 협상에서 어, 정, 전기차나 완성차 업체들이 좀 수혜를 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싸게 살 기회들을 잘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 포장지 기업에서 글로벌 배터리 소재 강자로 타겟주의 변신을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파, 파우치 필름 상용화로 그리고 해외 기업이 독점하던 영역을 무너뜨린 국내 유일하게 이런 기업의 저가 매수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시장은요 이미 반응을 좀 하고 있어요. 상승 초입에 잡는 자만이 아마 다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급등 수익을 좀 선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타겟주 지금 바로 아래 큐알코드 접속하셔가지고요. 어, 저희 작전본부에 오시면요. 어제 한택 신호와 같이 오늘의 타겟주와 그리고 실시간 매매 전략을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타겟주들이 추천만 했다면 연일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놓치면 또 후회할 일만 남겠죠. 오직 타, 오직 작전본부에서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접속하셔서 상승전 선침에 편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파우치 필름 상용화를 이뤄낸 오늘의 타깃주입니다. 이 타깃주 궁금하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작전본부 합류하신 뒤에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반장님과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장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